할렐루야. 지난 한 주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은 줄로 믿습니다. 어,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제 날씨가 조금씩 풀리고 있는데 우리 얼어붙어 있던 우리의 마음들도 어, 회복되고 풀려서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 인도하신 가운데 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동행하심을 그렇게 경험하며 힘있고 역동적인 그런 한 주간 여러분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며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어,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가 방금 제가 봉독하고 아멘 했지만 참 헛되다 헛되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다 대고 마지막에 아멘 하기가 어떻게 보니까 좀 쉽지 않은 어, 이게, 이게 아멘을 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도 어, 지난주에 이어서 전도서를 통해서 이 헛되다라고 얘기하는 이 가운데 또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웃는 건 미친 짓이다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좀 과격한 얘기고 하지만 이, 이 문장에 들어있는 또 사실 반전적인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어, 전도서를 기록한 전도자라고 소개한 이 솔로몬 왕은 어, 해 아래서 새 것이 없다고 하며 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 그렇게 말하면서 전도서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해 주신 지혜를 통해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펴보았지만 역시 헛되고 또 헛되어서 바람을 잡으려는 것 같다. 여러분, 바람 잡는 것, 바람을 내가 잡겠다. 얼마나 헛된 일입니까? 마치 바람 잡는 것처럼 헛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가 왕으로서 할 수 있는 자기 왕의 직분, 이 왕의 자격을 십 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시도해보고 그 결과가 어떠한지를 얘기합니다. 어떤 시도를 했을까요? 어, 정말 그 모든 시도가 헛된 것이었을까요? 전도자가 얘기하는, 이 솔로몬 왕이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다 헛된 것이 맞을까요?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이 전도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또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솔로몬 왕은 자신을 즐겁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시험해 보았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험해 보았다. 여러분, 시험해 보았다라는 말은 생각만 하고 마음속에만, 마음속에서만 일어난 일이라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체험해 보았다는 거죠. 그냥 생각만 해보았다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체험해 보았다, 테스트해 보았다, 시험해 보았다는 거죠. 인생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 고민했던 그런 철학자들, 그들은 주로 머릿속으로 생각하잖아요. 철학자의 모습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 하고 싶은 마음이 움직이는 모든 것을 금하지 않고 실제적으로 체험해 보았고, 그런 체험을 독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 해보았는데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보면 웃음과 희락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먼저 웃음은 미친 것이다, 이렇게 단언적으로 평가합니다. 아, 결혼은 미친 짓이다, 뭐 이런 영화 제목은 들어본 적이 있는데, 여러분 웃음은 미친 짓이다 들어봤습니까? 어, 웃음은 복이 옵니다, 뭐 이런 얘기는 들어봤죠. 그런데 여기는 웃음은 미친 것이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아, 여기서 말하는 웃음은 일 절과 연관이 있습니다. 일 절에서 말하는 즐거움을 위해서 시험 삼아 했던 모든 쾌락들을 통해서 얻은 웃음이라는 의미인데, 그런 웃음은 미친 짓이다, 미친 것이다, 이렇게 결론 지은 거죠. 이 미친 것이라는 것의 의미는 미련하고 어리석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이 쾌락을 통해서 잠시 동안은 웃을 수 있지만, 우리가 사실 아닌 것 같지만 쾌락을 많이 추구하고 살잖아요. 뭐 티비 보는 것도 뭐 우리가 아주 타락하고 나쁜 의미의 그런 쾌락을 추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티비를 보고 뭐 음악을 듣고 재밌는 거 보는 거, 그것도 일종의 쾌락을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잠시 동안은 우리가 웃을 수 있지만 그런 웃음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영원한 웃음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을 기쁘게 하는 웃음도 아니고 그저 잠시 웃을 수 있는 것, 잠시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 그래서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일 뿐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또한 희락에 대해서도 말하는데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라고 수사학적 질문하는 이런 학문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인간이 추구하는 희락, 쾌락 이런 것은 아무 유익이 없고 허무한 것에 불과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기쁨과 즐거움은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걸까요? 그냥 헛되고 헛된 것일 뿐일까요? 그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묵묵히 헌신하며, 우리 신앙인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묵묵히 헌신하면서 뭐 웃을 필요도 없고 웃으면 미친 것인데 어, 어떻게 웃겠어요? 왜 쾌락을 추구하면서 해서도 안 되고 그렇게 묵묵히 섬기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이제 우리의 삶을 정리하고 저 천국으로 가면 그러면 끝나는 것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굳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실 이유, 삶을 주실 이유, 인생을 주실 필요가 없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냥 로봇처럼 살게 하는 거죠. 그리고 어, 또 전도서 구 장 이 절에서 십 절까지의 내용에는 보면요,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에서 말하는 내용과 오히려 또 정반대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쁨을 추구하고 인생을 즐겨라. 네가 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기쁨과 행복을 추구하며 또 누리며 그렇게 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은 전도서에서 구 장에서는 또 그렇게 얘기해요. 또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있잖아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왜 이것을 미친 것이라고 표현하면서 헛되고 아무 소용이 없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전도서 구 장과 오늘 본문 이 장의 차이점은 하나님이 계신가 아닌가, 하나님의 부재의 차이입니다. 전도서 구 장에서 즐기라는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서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은 그저 하나님과 관련 없이 인생을 즐기고 웃고 기뻐하는 것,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전도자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쾌락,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웃음, 희락, 쾌락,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헛되고 헛된 것이다. 이걸 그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관계없이 아무리 좋은 것을 갖고, 아무리 좋은 것을 먹고, 아무리 좋은 것을 입고, 아무리 좋은 것을 가져도, 그리고 웃어도 아, 이거 헛되고 헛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게 될 이 한 날, 이 한 주도 하나님 없이 산다면, 하나님을 인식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산다면 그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헛되고 헛된 삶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뭐 특정 종교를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아, 그렇잖아요. 어떤 분들은 죽으면서 어, 모든 것이 뭐 헛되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뭐 그렇게 얘기하면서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그걸 깨닫고 이제 난 이 세상을 떠난다, 뭐 그렇게 하기도 하잖아요. 그게 맞는 거죠. 하나님 상관없이 날 위해서 했던 건 그냥 우리, 우리 인간을 위해서 했던 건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전도자가 깨닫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가 다 해봤는데, 내가 정말 다 해봤는데 아무 소용없어. 그러니 하나님을 만나야 돼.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이라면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그렇다면 헛되고 헛된 인생이 아니라 의미가 있는 삶, 허무가 아닌 희망으로 가득한 삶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헛되고 헛된 삶으로 웃는 것이 아니라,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좀 과격하게 정했는데, 헛되고 헛된 그런 삶 속에서 웃으며 그런 미친 것으로 여겨지는 그 웃음, 그 희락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위해서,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그렇게 기쁜, 기쁜 삶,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의미가 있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십 절까지는 보면 어, 행복을 경험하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시도해본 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집을 짓기도 하고 포도원을 일구고 또 동산과 어, 가원을 만들고 과목을 심고 물을 주기 위해서 연못도 파고 뭐 이런 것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대 중동 세계에서는 자신의 왕권을 드러내기 위해서 화려한 궁정을 짓고 그 안에 아주 화려한 정원을 가꾸는 것, 이것이 아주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솔로몬 역시 화려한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헌당식을 거행하면서 올려드리기도 했고, 자신이 거하는 왕궁도 세상 어느 궁전보다 화려하게 지어서 자신의 권력을 드러냈습니다. 성전 왕궁 짓는 데만 그 이십 년이 걸렸잖아요. 그렇게 자신의 권력을 드러내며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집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고 동산과 가원을 만들고 한 이 일들은 자신의 권세를 드러내면서 자신의 왕국을 세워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기록된 단어들이 여러 가지로 창세기 일 장과 창세기 이 장에 기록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사용된 단어들과 아주 흡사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나무들과 열매를 허락하시고 강을 만드시는 그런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던 그런 모습과 아주 흡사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이 모든 일의 결과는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 같다, 무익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 반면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하루를 보내시면서 그 다음날 넘어가기 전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때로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죠. 아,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동산을 만들고 과일나무를 심고 연못을 파고 한 것은 인간이 한 일이지만 태초에 천지를 만드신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냐? 인간의, 인간이 한 일이냐의 차이가 있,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행하셨기 때문에 그것에 행복이 있고 보시기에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완벽하고 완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행했기 때문에. 그러나 인간이 행한 것은 결코 하나님의 것과 비교할 수 없으며 헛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솔로몬이 아니라 솔로몬보다 훨씬 수십 배 수백 배 더한 사람이 한다 할지라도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인간이 한 것은 왜 헛된 것일까요? 사 절부터의 기록에 반복되어 나타나는 것은, 여러분 제가 아까 봉독해 드릴 때 여러분도 그게 눈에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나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나의, 나를 위하여, 나의 소유, 내가, 계속해서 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전도자는 이 모든 일들이 자신을 위해서 한 일이었다는 것을 강조하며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것, 하나님께서 하신 것도 아니고 인간이 한 것이고, 그 인간이 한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인간 자신을 위한 것, 결국 그래서 그것은 헛되고 헛된 일이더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사람들마다 살아가는 목적이 다를 겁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 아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삶의 목적은 확연하게 다를 것이고요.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신앙인인데 그래도 내 목적은 그것이 아니야 라고 말한다면 그분은 신앙인이 아닌 겁니다. 신앙인이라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을 찬송하게 할 목적으로 지었다는 거죠. 이 백성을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지은 목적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닌 인간을 위한 것, 나를 위한 것, 나의, 내가 목적이 되는 것, 나의 부귀 영화를 위한 것들, 이 모든 것들은 헛되고 헛되며 때로는 미친 것 같은, 미친 짓이라고 말할 수 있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나이 많이 들어서 우리 여러분 주변에 계신 연세 많으신 장로님, 권사님, 이렇게 연세 많이 들어서, 나이 많이 들어서 이제 주님께서 부르실 때 얼마 남지 않은 그때야 비로소 이 사실을 깨닫고 그때서부터 하나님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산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전도서를 기록한 이 솔로몬 왕은 후배들이, 후세들이 그렇게 살지 않도록 이미 젊을 때 나만큼 지혜를 많이 가지고 있었고 또 나만큼 부귀영화를 많이 누려본 사람이 누가 있어? 내가 다 해봤다니까? 내가 다 해봤으니 다 헛되고 헛되다는 걸 알았으니 여러분들은 미리 젊을 때부터 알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거기에 있지 않을까요? 때는 이렇게 얘기할 사람도 있을 겁니다. 나도 다 해보고 알았으면 좋겠다. 여러분, 물론 그럴 수도 있고 또 그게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지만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복되다 했잖아요. 우리가 그것을 이미 다 겪어보고 솔로몬처럼 다 겪어보고 나서 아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젊을 때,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그것을 알고 하나님 위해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모습이 우리를, 우리로 인해서 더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 오늘 전도서의 이 말씀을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내고 이렇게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자가 십 절에 기록한 대로 눈이 원하는 것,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 어떤 것이든 하고 싶은 것은 막지 않았고 모든 것을 다 해보았지만 십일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 모든 것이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왕으로서의 전도자가 그가 했던 이 모든 실험, 체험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인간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하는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복을, 이 복이라고 하는 걸 과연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가? 돈을 많이 주면 그게 복이 되는가? 권력을 얻으면 그게 복이 되는가? 우리 하고 싶은 건 막지 않고 다 할 수 있다면, 누릴 수 있다면, 그러면 그게 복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가? 그래서 한마디로 인간의 힘으로, 우리의 힘으로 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하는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은 과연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먹고 싶은 것을 먹고 가지고 싶은 것을 가지면 과연 행복한 것일까? 이것을 묻고 있는 거죠. 잠깐은 행복할 수 있을 겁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잠깐은 행복하다고 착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그 행복이 계속 갈 것인가? 정말 진정한 행복인가? 아, 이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대답은 행복은 결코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 한번 만들 수 있으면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가 부족한 게 뭐가 있을까 싶은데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어, 우울증에 빠져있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물질로 혹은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것으로 우리 마음의 행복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실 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권력과 재력, 땅과 사람 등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으므로, 왕인데도 만족할 수 없으므로 이런 것들을 탐하지 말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율법과 규례를 지켜 행하는 삶, 그것이 그의 날을 장구하게 한다, 즉 행복하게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아이러니입니다. 근데 이게 진리입니다. 율법대로 규례대로 사는 게, 아우, 그게 무슨 행복이에요. 근데 그게 행복이죠. 주님 주시는 그 참 자유, 그 자유함으로 내가 주님을 선택할 때 그게 진짜 행복이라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쫓아가는, 어쩔 수 없이 끌려가는, 그 주님을 향해서 끌려가는 거, 그거 행복 아닐 수 있죠. 하지만 주님께서 자유하라고 하셨고, 내 그 자유를 다 사용해서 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나는 규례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율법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게 진짜 행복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살고 있는지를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위한 삶, 하나님께서 이미 견고하신 삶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내가 만들어내고 나를 위해서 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행복, 우리 힘으로 만들어내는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 우리에게 주신 그 자유로 우리가 주님을 선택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기로 결정함으로 주시는 그 참된 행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우리를 위해서 먹고 마시고 우리가 또 열심히 일해서 또 돈을 벌어야죠. 벌어서 또 그것으로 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하고 살지만 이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서 돈이 지난달보다 이번 달에 좀 더 벌어졌다고 아니면 좀 지출이 적어졌다고 기뻐하고 때로는 더 슬퍼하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두고 하나님이 여기에 계신가 아닌가, 우리가 웃고 우리가 기뻐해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런 것인가, 하나님 손 안에서의 우리의 모습인가, 아니면 그저 인간이 만들어내는 그 쾌락에 우리가 잠시 웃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 그래서 참된 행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